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사사기 이 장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이 장의 말씀입니다. 봉독은 일 절에서부터 오 절까지와 또한 십 절에서부터 십구 절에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새 번역으로 읽어드릴 텐데요. 가능하신 분들 함께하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천사가 길갈에서 보김으로 올라와서 이렇게 말하였다. 나는 너희를 이집트에서 이끌어내었고 또 너희 조상에게 맹세한 이집트 땅으로 너희를 들어오게 하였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나는 너희와 맺은 언약을 영원히 깨뜨리지 않을 것이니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고 그들의 단을 헐어야 한다 하였다. 그러나 너희는 나의 말에 순종하지 않았다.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였느냐? 내가 다시 말하여 둔다. 나는 그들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않겠다. 그들은 결국 너희를 찌르는 가시가 되고 그들의 신들은 너희에게 우상을 숭배할 수 없도록 올가매는 올무가 될 것이다. 주님의 천사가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 말을 하였을 때에 백성들은 큰 소리로 울었다. 그래서 그들의 그 장소의 이름을 보김이라 부르고 거기에서 주님께 제사를 드렸다. 십 절에서 십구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세대의 사람들도 모두 죽어 조상에게로 돌아갔다. 그들이 죽은 뒤에 새로운 세대가 일어났는데 그들은 주님을 알지 못하고 주님께서 이스라엘을 돌보신 일도 알지 못하였다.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 신들을 섬기어 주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행동을 일삼았으며 이집트 땅에서 그들을 이끌어내신 주 조상의 하나님을 저버리고 주의 백성들이 섬기는 다른 신들을 따르며 경배하여 주님을 진노하시게 하였다. 그들은 이렇게 주님을 저버리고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겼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크게 분노하셔서 그들을 약탈자의 손에 넘겨주셨으므로 약탈자들이 그들을 약탈하였다. 또 주님께서는 그들을 주위의 원수들에게 팔아 넘기셨으므로 그들이 다시는 원수들을 당해낼 수 없었다. 그들이 싸우러 나갈 때마다 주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고 맹세하신 대로 주님께서 손으로 그들을 쳐서 재앙을 내리셨으므로 그들은 무척 괴로웠다. 그 뒤에 주님께서는 사사들을 일으키셔서 그들을 약탈자의 손에서 구하여 주셨다. 그러나 그들은 사사들의 말을도 듣지 않고 오히려 음란하게 다른 신들을 섬기며 경배하였다. 그들은 자기 조상이 하나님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걸어온 길에서 빠르게 떠나갔다. 그들은 조상처럼 살지 않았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들을 돌보시려고 사사를 세우실 때마다 그 사사와 함께 계셔서 그 사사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그들을 원수들의 손에서 구하여 주셨다. 주님께서 원수들에게 억눌려 괴로움을 당하는 그들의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이다. 그러나 사사가 죽으면 백성은 다시 돌아서서 그들의 조상보다 더 타락하여 다른 이들 신들을 섬기, 따르고 섬기며 그들에게 경배하였다. 그들은 악한 행위와 완악한 행실을 버리지 않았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주님 안에 참 좋은 수요일입니다. 오늘 저녁에는 Bible Reading Day with Jesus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함께 공예배를 줌으로 함께 말씀 보는 시간 갖도록 합니다. 찬양함으로 우리가 주께 나아가고 또 말씀 봄으로 말미암아 주를 바라보며 그 말씀을 묵상함으로 내 마음에 새기고 살아내는 역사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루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아, 여러분 혹시 후회의 눈물 흘려본 적 있으십니까? 저도 있습니다. 저희가 어릴 적에 이제 말씀드렸습니다만 권사님으로부터 천 원 받은 그날 천 원짜리 들고 십일조나 어머니께 말씀드리지 않고 오락실에서 탕진한 그날 어머니께 사랑의 매로 흠씬 맞으면서 후회의 눈물을 엄청 흘렸죠. 그리고 제가 사춘기 시절에 방황하던 저로 인하여 저희 어머니가 어머니께서 눈물 흘리실 때 그 눈물을 보면서 제가 하나님 앞에 후회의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 제가 다시는 이러지 않겠습니다. 후회의 눈물을 흘렸던 기억이 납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은요, 보김에서 임마누엘로, 그리고 후회의 눈물에서 달라진 삶으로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는데요. 후회의 눈물, 이 주제로 나눔을 가지면 아마 제 이야기보다 훨씬 더 풍성하고 더 깊은 나눔들이 많이 있을 거라는 마음 듭니다. 문제는요, 우리의 삶에 이 후회의 눈물을 흘렸지만 좀처럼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데에 문제가 있는 거죠. 우리에게는요, 후회의 눈물보다 더 필요한 것이 있는데 변화된 삶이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그 후회의 눈물을 지나 변화된 삶으로 나아가야 한다라는 메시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후회의 눈물을 흘렸어요. 사 절과 오 절 말씀인데요. 주님의 천사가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 말을 하였을 때에 백성들은 큰 소리로 울었다. 그래서 그들이 그 장소의 이름을 보김이라 부르고 거기에서 주님의 제사를 드렸다라고 하였어요. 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족속을 남겨둔 일로 인하여서 매우 크게 화를 내시며 질책하셨습니다. 어느 정도로 말씀하시냐면 이 절과 삼 절 말씀에 그러나 너희는 나의 말에 순종하지 않았다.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였느냐? 내가 다시 말하여 둔다. 나는 그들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않겠다. 그들은 결국 너희를 찌르는 가시가 되고 그들의 신들은 너희에게 우상을 숭배할 수 없도록 올가매는 올무가 될 것이다 하셨어요. 이 절에서 주목할 표현이 있습니다. 주님께서요, 그러나 너희는 나의 말에 순종하지 않았다 라고 하신다는 거예요. 틀림없이 일 장 내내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을 쫓아내지 못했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평가는 달랐던 거죠. 하나님께서는 아니, 너희는 가나안을 몰아내지 못했던 것이 아니야. 너희들은 가나안을 쫓아내지 않았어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아픈 마음으로 백성들을 향하여 강하게 책망하고 계신 거죠. 그들이 너희를 찌르는 가시가 될 거야. 그들이 너희를 우상을 숭배할 수밖에 없는 올무가 될 거야 라고 강력하게 질책하시는 겁니다. 혹시 아, 아직까지도 아우, 하나님께서 가나안 족속 조금 남겨둔 것으로 너무하신다 이런 마음 있는 분 계십니까? 혹시 내 배우자가 우리 집에 다른 이성을 데려와서 방 한 칸에 두고 그곳에서 살겠다고 하면 가만히 있을 분 아마도 아무도 없을 겁니다. 만일 내 배우자가 철석같이 약속했는데 밥 먹듯이 그 약속을 어긴다면 내 마음은 너무나도 타들어 갈 겁니다. 우리 하나님의 찌르는 가시가 될 거야, 올가매는 올무가 될 거야. 이 말씀은요, 백성을 향한 증오와 혐오의 말씀이 아니라 그들을 향하여 사랑하고 질투하시는 하나님의 아픈 마음인 것이죠. 그로 인하여서 백성들은 울었다 그랬어요. 그들이 운 장소의 이름이 오늘 말씀의 보김인 거죠. 이 보김의 뜻은요, 우는 자들, 우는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곧 우는 사람들, 우는 자들이었다는 거죠. 하지만 너무나도 아쉬운 건, 너무나도 안타까운 건 그들이 우는 자들, 우는 사람들에서 그쳐졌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는 것에서 그만 멈췄다는 겁니다. 그 결국이 무엇이지요? 더 큰 악행을 행했다고 하였습니다. 십일 절에 보면 그들이 악한 행동을 일삼았다고 했어요. 십이 절에 보면 여호수아서 마지막 장에서 여호수아가 한 말처럼 그들이 애굽의 옛신들을 섬기고 뿐만 아니라 가나안에서 그 주민들의 신들까지 섬기게 되었다고, 새로운 우상들과 옛날의 우상들을 모두 다 섬겨서 하나님을 진노하시게 했다고 하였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모르는, 주님을 알지 못하는 다른 세대가 되어버렸다고 하였어요.
개역개정 성경이 그 느낌을 더욱더 살려서 번역하지요. 십 절 말씀입니다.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마치 집 나간 자식처럼요, 등 돌린 부부처럼요, 완전히 등을 척진 사이처럼요, 그들이 주님을 알지 못하는 세대가, 주님과 상관없는 세대가 되어 버렸다는 겁니다. 이 부분이 말씀 읽는 우리로 하여금 너무나 안타깝게 만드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울었습니다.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들은 후회하였지요. 하지만 그것이 다였던 거예요. 여러분, 우는 것으로 그리고 후회하는 것으로 그쳐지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 삶이 완전히 달라져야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날 보김에서 정말 해야 했던 일은 우는 데서 그쳐지는 게 아니라 다시 한번 주님을 바라보면서 그 삶이 완전히 달라져야 했습니다. 보김이 많은 성경학자들이 해석하기를 제단을 쌓았던 곳이므로 그곳이 베델일 것이다 다들 해석하는데요. 정말 그곳에서 해야 했던 일은 후회하고 눈물을 흘리는 게 아니라 그곳에서 다시 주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눈을 열어주시기를 간구해야 했던 것이지요. 그러나 그들은 울고 후회하는 데서 멈췄고 그 결국은 하나님과 완전히 상관없는 삶으로 돌아섰다는 겁니다. 사사시, 사사시대 이후에 사무엘기를 가면요, 극명히 대조되는 두 사람이 있지요. 사울과 다윗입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분명히 아말렉과 그 아각왕을 진멸시키고 죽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사울왕은 아말렉의 전리품과 그 아각왕을 살려두지요. 그때 사무엘 선지자가 사울왕에 대하여 이 일에 대해 무섭도록 질책합니다. 책망하지요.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니. 이때도 사울의 변명은 굉장히 번지르하였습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남겨둔 이유에 대하여 철병거가 있었고 이렇고 저렇고 하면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한 겁니다 라고 말하듯이요, 사울왕은 아말렉의 전리품으로 하나님께 제사 드리려고 했습니다 라는 변명을 늘어놓습니다. 그러나 틀림없이 그는 못한 것이 아니라 안 한 거였어요. 자신의 위상과 인기를 위하여, 자신의 자아도취를 위하여 하나님 위에 서려는, 하나님이 왕이 아니라 내가 왕이 되고 싶었던 악한 죄였습니다. 사울의 죄와 이스라엘 백성의 죄에는 왕 대신 하나님 자리에 내가 서려 하는 악한 마음이 들어있는 거죠. 이에 대하여 사무엘 선지자가 무섭게 책망한 것이고요. 사울 왕은 굉장히 후회하지요. 사무엘, 아니, 사울 왕은 사무엘 선지자의 옷가랑이를 붙잡고 그 옷이 찢어질 정도로 붙잡고 한 번만 봐달라고 애원합니다. 그때 거기까지였어요. 사울 왕은 후회하였고 눈물 흘렸지만 돌이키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날 사무엘 선지자는 사울 왕이 죽이지 않은 아각왕을 처형한 뒤에 사울 왕의 강청에 못 이겨서 백성들 앞에서 사울 왕을 함께하여 한번 제사를 인도하여 줍니다. 사울 왕의 체면은 살려준 거죠. 하지만 그 일이 있은 뒤 사무엘 선지자는 죽는 날까지 사울 왕을 다시는 보지 않았다 그랬어요. 이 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는 사울 왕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신 것을 후회하셨다라고 하셨습니다. 우는 것으로 그치는 것, 후회하는 것으로 그치는 것, 그것은 하나님께서도 후회하시는 것으로 그치게 만드는 일인 것이지요. 불순종의 자리에서 완전히 돌이킨 삶, 죄악된 자리에서 완전히 돌이킨 삶, 왕노릇한 자리에서 완전히 내려오는 삶, 완전히 달라진 삶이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반면 사무엘기의 다윗은 달랐습니다. 다윗은 사무엘하 십일 장에서 십이 장까지 충신이었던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와 간음하지요. 도무지 용서받지 못할 죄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그 남편인 우리아를 전장 속 최전선에 내몰아서 계획적인 살인을 행합니다. 용서받을 수 없는 죄악을 저지른 겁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선지자 나단을 통하여 다윗의 죄를 조목조목 깨우치게 하셨어요. 그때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울어요. 후회하지요. 그러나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그가 회개하고 돌이켜서 완전히 달라진 삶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그의 고백이 시편 오십일 편에 자세하게 쓰여 있죠. 시편 오십일 편에서 그는 누구에게도 위로받기를 거절하며 오직 주님 앞에서 용서받기를 간구합니다. 그가 회개하고 돌이킴으로 완전히 다른 삶을 살기로 결단하죠. 이를 통하여 그가 강청하게 하나님한테 구했던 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길 간절히 구했던 거예요.
그리고 이후에 그의 삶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전까지는 내 힘으로 이끌었던 모든 것에서 내 힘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이끌림 받는 삶을 살게 되지요. 그가 노년에 완전히 힘이 없어서 침상에만 누워있을 때 신하들이 수넴 여인 아비삭을 그 다윗의 침상으로 들여보냅니다. 그때에 다윗은 수넴 여인 아비삭과 동침하지 않아요. 그녀를 건들지 않습니다. 사무엘상 사무엘하 십일 장 십이 장 이후로 다윗의 삶이 완전히 달라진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인 거죠. 후회하는 데서 그치는 것은 하나님과의 단절입니다. 그러나 회개하고 돌이켜서 다른 삶을 살게 되는 것은 다시금 하나님과 연합하게 되어지는 삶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선택해야 할 삶은 명확한 거죠. 후회하고 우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달라지고 변화된 삶으로 나아가야 하는 거예요. 그런데요, 오늘 말씀에 은혜가 있는 것은 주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후회하고 눈물에서 그친 백성들을 향하여 그들을 불쌍하게 여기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여전히 불쌍하게 여기셔서 사사를 허락하여 주세요. 그것도 계속하여 보내주시죠. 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들을 돌보시려고 사사를 세우실 때마다 그 사사와 함께 계셔서 그 사사가 살아있는 동안에 그들을 원수들의 손에서 구하여 주셨다. 주님께서 원수들에게 억눌려 괴로움을 당하는 그들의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이다. 십육 절과 십칠 절의 백성들은 사사가 오더라도 또 죄짓고 또 죄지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들을 돌봐주시려고 사사를 보내셨어요. 그리고 그 사사와 함께 하셨습니다. 백성은 여전히 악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그들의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그들을 불쌍하게 여기셨다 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 항상 죄짓고 후회하고 우는 데서 그치는 완악한 죄인된 우리를 위하여 영원한 사사이자 영원한 구원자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내가 찔려야 할 가시에 예수님이 찔리셨고 내가 올가매져야 할 올무에 예수님이 대신 올가매지셨어요. 그래서 십자가에서 모든 물과 피를 쏟으신 거죠. 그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지금도 내 안에 살고 계십니다. 나는 그저 보김에서 울기만 하는 어리석은 죄인 중에 죄인이었는데, 그러고 나서도 또 죄에 넘어지고 또 죄에 넘어졌는데, 그런 나를 하나님이 불쌍하게 여기셔서 내가 찔려야 할 가시 대신 찔리시고 내가 올가매져야 할 올무 대신 매시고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사 지금도 내 안에 살고 계신 거예요. 그 주님 바라보면 이제 더 이상 후회하고 눈물 흘리는 데서 그치는 삶이 아니라, 보김의 삶이 아니라 이제는 정말 달라진 삶, 이제는 정말 임마누엘 하신 주님이 믿어지는 삶 살 수 있는 것이죠. 보김에서 임마누엘로, 후회해서 변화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